월령 19.0 월출 2042. 일요일 저녁부터 비 예보다. 오늘 출동 확정. 학회 참가 준비와 관측 준비를 동시에 한다. 허맹님과 서구님으로부터의 전갈이 먼저 도착했는데 하늘에 구름 가득이라 암담하다고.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기상청 위성사진을 확인해보고는 갸우뚱 어라? 사진은 괜찮은데? 학회장을 빠져나와 관측지 도착 시간 약 19시 10분경. 허맹님과 서구님, 매니아님, 김종래님이 계셨는데 매니아님은 와이프 자매와 아이들하고 같이 오셨다. 정장 차림으로 관측지에 등장하니 다들 놀라시는 듯. 하늘은 괜찮았다. 서둘러 방한복으로 갈아입고 장비 세팅. 오늘은 뭐 볼까 하늘을 훑어보다가 목표로 삼은 대상은 세페우스 6946 은하. 딱 하나만 보자고 맘을 먹는다. 그런데 성도의 6939 산개가 근처에 있어서 이놈을 먼저 찾았다. 이놈 역시 좋은 날 큰 놈으로 들이대면 환상적일 듯. 돌아오는 길에 앞으로 좋은 날 큰 놈으로 들이대면 환상적일 듯이라는 표현을 앞으로 많이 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한편으론 씁쓸했다. 히읗. 6946 은하는 근처인데 바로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. 잠시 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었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모차르트 서구님께도 보여드렸다. 그러고 나니 오늘 목표 달성. 이후는 봉사 및 복습이었다. 이중성단 M15, M2, 베일성운, 고리성운 M57, M56, M71, M27 등을 다시 찾아보고 보여드렸다. 이 중에서 특히 M27 아령성운은 늘 찾을 때마다 한 번에 찾지 못하고 삽질을 하는지라 이번에 파인더로 주위의 별 배치를 그냥 외웠다. W 또는 M 모양, 길쭉한 오각형으로도 보인다. 다시는 이놈 찾을 때 삽질을 안 하리라. 키읔키읔. M33을 보는데 허맹님께서 오신다. M33을 찍고 계시다 하시어 M33 나선팔 내의 붉은 성운이 안시로 어떻게 보이는지 알려드렸다. M31, M32, M110 역시 필수 코스. 요즘 들어 갑자기 삽질하는 또 다른 대상은 물고기 자리 M74다. 이상하게 오늘은 찾지도 못했다. 다음 관측된 이놈을 집중적으로 패주리라 키읔. 대바리님께서 오시어 같이 명품 아래 빈 집터를 둘러보고 올라오니 차량이 한 대가 와있다. 중3 남학생과 아버지가 오셨는데 290 또 극축망원경도 없는 적도의 반사다. 근처에 산다고 하니 어린 안시관측가를 한 명 키워볼까 하는 마음이 아주 없진 않다. 히읗 히읗. 이런저런 얘기 후 23시 15분경 철수. 광학 파인더 나사가 왼쪽이어서 불편했는데 나사가 오른쪽에 달린 베이스로 교환했다. 승호 아빠님께서 주신 파인더 베이스는 Harry4에 달고 10.03, 테코에서 주문한 파인더 베이스는 Harry3에 달았다. 10.04.